레버를 쓸만한 곳이 어디? 아! 나 왜 자꾸 그 뭐랄까 이런 도트 그래픽에 공간 감각이 떨어지는 거지? 이번에는 여기가 벽으로 막혀있는 줄 알았어 나. <laughs> 그래서 어딘가로 쭉 돌아서 여기로 도착하는 그런 건 줄 알았지. 그냥 계단이었구나. 깜짝아. 지금 안 열리는 건가? 어, 안 열리네. 그럼 여기다가 레버를 쓰는 거겠네. 레버로 작동하는 스위치인 듯하다. 하하하하하. 찰칵. 열려라! 좋았어. 열었으니까 세이브. 다음은? 응? 오거시! 오거가 된 거 아니었어요? 오거시? 멀쩡하잖아. 이 앞으로 가면 한동안 돌아오지 못할지도 몰라요. 설마 벌써 엔딩이라는 건가? 하지만 여기 앞으로 가는 것밖에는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이 앞이 어디야? 어디로 가라는 거야? 굳게 닫힌 채 꿈쩍도 하지 않는다. 닫힌 문이 있고 오른쪽에 열린 문이 있었거든? 거길로 가라는 건가? 뭔가 할 수 있는 게 보이진 않고. 아, 닫혔! 아, 열렸. 세이브다. 이 앞으로 가면 한동안 돌아갈 수 없다 했으니까 진짜 돌아갈 수 있네. 아, 왜 사람을 겁을 주고 그래요, 오거씨. 너 그러다 오거 되는 수가 있어. 그러면 안 돼. 가서, 응? 뭔가 달그락거리는 소리가. 어? 좀 더 밝게 해두면 안 되나? 집에 불 좀 켜고 살아라. 어두워. 우와, 뭐야 이건? 정육점? 고기? 왜? 대체 지하실엔 왜 이런 데가 이런 곳이 있는 건데? 주방? 가마에 가마가 불이 붙은 채 방치되어 있다. 그러다 불날라 집에서. 장작 쓸 수 있는 건 아니고. 아, 어? 아? 잠깐 잠깐 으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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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숨이 에 기 크 카 아, 저, 저. 이제 이것도 일상이다 벌써. 아, 근데 이거 할 때는 뭔가 말하기가 힘들단 말이지. 탈출. 아, 이거 게임 시작했을 때만 좀 겁먹었지. 슬슬 <laughs> 나도 적응하기 시작했다. 아, 아. 한창 목을 졸리고 있어서 기력을 잃은 건가? 누군가가 날 줍는 소리가 들렸는데. 아빠?
어? 추억! 엄마와의. 잭은 붉은 눈의 괴인으로부터 저주의 힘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건 그건가? 동화 중에 붉은 눈의 괴인? 잠깐 넘겨버렸어! 고마워, 붉은 눈의 괴인. 이걸로 녀석들에게 복수할 수 있어. 저기 엄마. 응? 아빠는 항상 지하에 있는 방에서 뭘 하시는 거야? 하, 역시 아야는 어릴 때가 제일 귀여운 것 같아. 지금도 귀엽지만. 무척 어려운 일을 하고 계셔. 아야도 어른이 되면 알게 될 거야. 음... 빨리 어른이 되고 싶어. 아야, 무슨 일이 있어도 아빠를 싫어하지 말아주렴? 마리아도 그 남편이 뭔가 사이코패스 같은 실험을 하고 있다는 건 알고 있는 거지? 엄마, 갑자기 왜 그래? 아야가 아빠를 싫어하게 될 리가 없잖아. 음, 몇 년이 지나도 아버지를 구한답시고 이렇게 저택을 탐험하고 있으니까. 그렇네. 엄마는 아빠가 싫어진 거야? 아니, 그렇지 않아. 엄마도 아야랑 똑같단다. 똑같다. 네 아빠를 정말 좋아해. 하지만 그 남편놈은 어떤지 잘 모르겠지만. 다행이다. 네 아빠는 어딘가 불안한 사람이니까 둘이서 지탱해 주도록 하자. 아, 인자하신 분. 약속할 거지? 응? 근데 이런 사람일수록 뒤에선 사이코이고 그런다고. <laughs> 아까 그 할아버지 말도 있고 신경 쓰이네. 자, 그림책을 마저 읽어볼까? 그 동화도 막 이상한 내용인 건 아니지? 엄마랑 약속했는걸? 무슨 일이 있어도 내가 아빠를 지탱해줄 거야. 기다려줘, 아빠. 어, 소년! 너가 날 구했구나. 어? 응? 정신이 들어? 이 미소년은 뭘까? 하! 안심해. 나는 네 편이야. 못 믿겠는데. 그래도 미소년이니까 믿어볼까? 뭐? 아까는 놀래게 해서 미안해. 내 얼굴을 보고 깜짝 놀랐지? 얘는 살아있는 인간인가? 음... 얼굴에 난 상처 아빠가 그런 거야? 신경 쓰지 마. 다 지난 일이니까 부정은 안 하는구나. 모두들 아빠에게 분노하고 있어. 너도 아빠에게 화가 난 거지? 너희 아버지를 원망한다 해도 우리는 구원받지 못해. 구원받지 못한다라. 나는 너를 구하러 왔어.
나랑 같이 여기서 벗어나자. 아빠는? 안 돼. 나는 아빠를 구하러 가야 해. 가면 안 돼. 시체 중에는 너를 죽음의 세계로 끌고 가려는 녀, 녀석들도 있어. 괜찮아. 버튼 몇 번 입력하면 보내주던걸. 이대로 여기 있으면 네 목숨을 녀석들에게 빼앗기고 말아. 하지만 약속했는걸. 무슨 일이 있어도 아빠를 구하겠다고. 아버지에 대한 건 포기하자. 싫어. 아빠를 구하러 갈 거야. 이거 놔줘. 들어봐. 나는 그녀에게 부탁... 으악! 소년! 아! 소년! 아가씨! 어? 뭔가 부탁받았다 했었는데 마리아! 나이프 잘 던진다. 아가씨, 무사하신가요? 마리아. 아가씨, 왜 도망가지 않으셨던 건가요? 그야 아빠가... 교수님에 대한 건 저에게 맡겨주세요. 제가 반드시 교수님을 데려올게요. 그러니까 아가씨는 빨리 안전한 장소로 도망치세요. 소년, 어, 밟았어. <laughs> 너무해. 밟을 필요까지는 없잖아. 마리아, 나도 같이. 교, 아가씨께 무슨 일이 생기면 교수님이 슬퍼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 앞에서 기다리는 건 기다리는 건 아가씨에겐 괴로운 일이겠죠. 이 앞은 저 혼자서 갈게요. 저기? 어, 열렸다. 아무래도 저쪽에서 저를 맞이하려고 하나 보네요. 사모님, 당신의 뜻대로는 두지 않을 거예요? 사모님! 혹시 마리아의 엄마가 뭔가 위험한 인물인 건가? 아, 마리아의 엄마래. 아야의 엄마. 반드시 결판을 내겠어요. 아야의 엄마 이름 아직 안 나왔지. 계속 엄마라고 하는 것도 좀 힘드네. 그래서 이 소녀는 어? 살아있다. 아야, 가면 안 돼. 왜 기억? 거주하면서까지 일할 거주하면서 일까지 할 수 있게 되다니 영광입니다. 와, 눈 둘 다 있, 눈 하나 없을 때도 미남이었는데 눈 둘 다 있으니까 진짜 미남이다. 이거 약간 순정만 했으면 나중에 주인공을 맞이하러 오는 기사 같은 역할을 할 것 같은데 그렇게 격식 차리지 않아도 돼. 앞으로는 여기서 살 거니까 우리를 가족이라고 생각해도 좋아. 그래도 사양하지 말아줘. 가족을 잃어서 지금까지 많이 괴로웠지? 그건 그렇지만 설마 이 소년한테도 뭔가 엄한 짓을 하려는 거 아니지 너? 분명 여동생도 있다고 했지? 그쪽을 노리는 건가? 이 쓰레기가? 기다려 스노우볼! 아가씨? 정말 기회만 보면 달려가 버린다니까? 저 애는 내 딸이야. 즉 너의 새로운 여동생이지. 새로운 여동생? 오빠? 새로운 여동생? 아야라고 해. 나중에 소개해줄게. 하지만 아야는 이 소년의 존재를 모르는 거잖아. 낯가림이 심한 애다 보니 처음엔 너를 안 좋게 볼 수도 있겠지만 상냥하게 대해줘. 네, 양자로 들였다던가 그런 건 아닌 건가? 새로운 가족이다 그 얘기도 했으니까. 새로운 여동생. 말도 안 되는 소리. 대신할 사람 따윈. 음. 아야의 노래. 저 노래에 매료되는 건가? 이 상황에서 들으니까 꽤 괜찮다. 희미한 미소. 뭐 그렇게 나쁘진 않을지도? <laughs> 라고 생각했지. <laughs> 어, 계속 이어진다. 과거의 상. 길다 이번에는. 이런 곳에서 자면 감기 걸려. 제대로 그 인사는 나눈 건가? 엄마 정말 좋아해. 어. 아, 따뜻하게 담요로 덮어주고 이렇게 있으니 생각나네. 너는 내 여동생을 조금 닮았다는 느낌이 들어. 설마 아야가 저 소년의 여동생의 유전자를 사용한 클론이라던가. 설마 거기까지는 너무 그러겠지. 너무 오버지. 곁에 있었는데 죽게 내버려뒀어. 나 혼자 살아남고 말았어. 미안해. 싫어. 엄마, 가지마. 너도 소중한 사람을 잃었구나. 아야, 아, 엄마가 죽은 다음인가? 꽤 최근의 기억인가 보다 그럼. 이제 슬슬 앞으로 나아가야겠지? 대신할 사람은 필요 없어. 하지만 너의 순수한 모습을 보고 있으면 지켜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 아야, 앞으로는 너와 네 가족을 지킬게. 그러니까 잘 부탁해. 하지만 얼굴은 모른단 말이지.
음, 움직이지 않는다. 죽어버렸다. 저 소년을 살리는 방법도 있었을까? 여긴 안 열린다. 돌아가는 거는 아예 불가능? 아, 아예 불가능하다. 앞으로 가야만 해. 잼도 다 안 모았는데. 그거는 이 회차로 넘어가는 건가? 그 딸아이를 잃은 유령도 결국 못 도와줬고. 그치? 침실에 숨어있는 여자 유령은 딸을 찾고 있다. 포기해야겠네. 어쩔 수 없네 저건. 이 사람은? 배고파. 배가 고프구나. 먹을 게 있나? 음, 여긴 없는 것 같고. 어, 여기서 고기를 좀 잘라주면 되지 않을까? 나이프도 있네. 아, 아 나이프 못 써? 어? 뭔가 요리를 해서 가져다 줘야 되는 건가? 아, 전기톱. 예이! 소시지를 얻었다. 소시지를 여기다 익혀서 소시지를 사용. 굽는다. 뭐 곰팡이가 슬어있지만 저 아이는 먹을 수 있겠지. 게다가 잘 익혀서 주는 거니까 몸에 더 좋을 거야. 소시지 소테를 완성했다. 행동이 제한됩니다. 이걸 들고 저 소년한테 갖다 주면 되겠지? 아, 자꾸 자꾸 저 일본 인형 방해하네. 배고파. 저기 괜찮다면 이거, 이 냄새 내가 좋아하는 소시지 냄새잖아. 마음껏 먹어. 곰팡이가 좀 슬어있는 것 같지만 기분 탓이야. 그 그거야. 파슬리. <laughs> 맛있어. 맛있다고. 특히 이 부분이 맛있어. 엄마가 해주신 거랑 맛이 비슷해. 엄마가 해주신 거랑 맛이 비슷하다고? 엄마가 해주신 거엔 못 미치지만 꽤나 맛있었어. 어이, 기껏 사람이 해다 줬는데. 여기에 갇힌 뒤로 아무것도 못 먹게 했거든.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나서 혼났어. 너도 최근에 들어온 거니? 마리아는 항상 지하로 요리를 가져가셨어. 그건 너희들에게 준 게 아닌 거야? 다른 사람들은 모두 먹을 걸 받았나 봐. 하지만 나는... 난 필요 없는 애라더라. 필요 없는 애. 도움도 안 되는 결함품이니까 버려진 거야. 음... 이거 줄게. 뭐야? 냅킨? 맛있는 걸 먹게 해준 답례.
저기 그 뭐냐, 반했냐? 포기해라. 고마워. 아, 얼굴 빨개져서 귀여워. <laughs> 순수한 소년의 사랑. 하지만 상황이 상황이 아니란 말이지. 아, 살았다. 유령이었어 진짜. <laughs> 뭐 그래. 그래도 냅킨 받았네. 냅킨 어디다 쓰는 거지? 더러운 걸 닦을 때 쓸 수 있을 것 같다. 더러운 거? 언젠가 이 손에 피를 묻힐 날이 오는 건가? 그리고 냅킨으로 손을 닦으면서 말하는 거지. 계속 여기로 들어가야 되나? 안 열리잖아. 어? 통을 부숴야 되나? 안 부서지는데? 에, 또 나왔다 이제. 이제. 그만하자 우리. 어? 그만하자. 그만하자고 제발. 어? 열, 열리나? 열리나? 열렸다! 진짜 아예 뒤로 돌아가는 선택지를 없애려 드는구나. 오고씨 언제 들어왔어요? 이 앞에 통로가 잡동사니들에 가로막혀 있어서 조금 정리해뒀어요. 조금 정리해뒀다고? 뭔 소리야? 기믹 룸의 수수께끼를 푼다. 소녀가 있다. 소녀의 모습을 한 인형이다. Gimmick room? Gimmick room? 아, 이거 설마 양쪽을 똑같이 만들어야 된다던가 그런 거? 안 열린다. 문이 굳게 닫혀있다. 들어갈 수 있나? 어, 들어갈 수 있다. 소녀다. 아름다운 인형이 서있다. 응? 여기다가 펜던트 쓰는 거 아니지? 대체 저거 언제 쓰게 되는 걸까? 일... 아! 저 소녀 인형의 목적을 알았다. 실례할게요. 수고요. 감사합니다. 받아갈게요. 인형의 머리. 뭔가 철퍼덕하는 소리가 들리는데. 이거를 여기다가 두고, 음, 똑같네. 그리고 이 수녀의 창을 가져가야 되는 건가? 어, 그런가 보다. 얘를 여기다 두고 또, 아, 꽃도 필요한데, 아, 꽃을 없애면 되지 않을까? 꽃을 없애버려. 안 없어져? 왜? 아, 꽃다발을 얻었다. 아, <laughs> 이렇게 살짝 반으로 나눠서 넣는다. 그 정리를 도와준 게 아니라 날 방해한 거 아니야? 흠집 내고 이제 다 됐나? 더 할 거 없나? 뭔가 몸을 돌린다던가 그런 거. 어, 똑같은 거 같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야가 여기 서 있으면은, 응? 아? 이거 아니야? 된 거 아니야? 뭔가, 아! 너구나. 너구나. 됐다. 아, 이게 달랐었구나. 저걸 놓칠 뻔했네. 됐다. 열렸다.
이런 거울 퍼즐 같은 거는 꾸준히 나오는 것 같다. 아, 잠깐 일어났어 방금. 내가 목을 자른 인형 일어났어. 그 내가 목을 잘랐다고 날 원망하진 않을 거지? 괜찮지? 응, 괜찮을 거라고 믿어. 잠깐 목 좀 빌렸을 뿐이잖아. 그게 그렇게 큰일도 아니고. 아, 세이브는 자꾸 늘어만 가는구나. 응? <laughs> 응? 갑자기 뭔가 그 이상한 데로 갔는데 뭐죠? 안 열리지? 저 문을 열 방법을 찾아와야 되는 건가? 이 기억의 방이라는 곳에서? 엑스올 엑스일 나는 태어났다. 엄마에게 기대어 나는 잠들어 있다. 음. 엄마에게 기대어 나는 잠들어 있다. 그게 이 아이인가? 아, 이렇게 상황을 맞춰줘야 되는 거야? 아, 그렇구나. 엄마와 아기는 서로 기대어 잠들어 있다. 기억의 방이라고 하면 누구의 기억이지? 아빠인가? 엑스월 엑스일 흥미가 생겨 생물을 죽였다. <laughs> 뭔가 필터링 되어 있긴 하지만 죽였겠지. 그래. 나는 중독이 됐다. 우리 집에는 항상 고양이나 새의 시체가 굴러다닌다. 엄마한테 들키면 혼이 난다. 엄마가 나간 사이에 나는 시체를 수납장에다 숨겼다. 아, 어릴 때부터 싹수가 노랬구만 이거. 소년은 지루해하고 있다. 아, 엄마가 나간 사이라고 했으니까 엄마를 밖으로 보내고 쫓아냈다. 작은 새의 시체가 굴러다니고 있다. 이 시체를 수납장에다가 다 때려박으면 되는 거지? 넣고 고양이의 시체도, 아, 불쌍해. 새도 그렇고 고양이도 그렇고 불쌍해. 됐다. 해결 끝? 음. 다음은? 다음 그 녀석의 추악한 기억은? 엑스월 엑스일 생물을 던 일이 엄마에게 들통났다. 엄마가 나를 꾸짖었다. 시끄러. 나는 엄마를 식칼로 조용하게 <laughs> 만들었다. 엄마는 온몸이 새빨갛게 되어 쓰러져 있다. 모처럼 예쁜 얼굴이 더러워져 아깝다. 나는 엄마의 죽은 아 나는 엄마의 얼굴을 닦아주었다. 엄마의 죽은 얼굴은 무척 아름다웠다. 미친놈 아니야 이거. <laughs> 어떻게 해야 돼 이건? 별난 옷을 입은 인형이 서 있다. 엄마의 죽은 얼굴은 무척 아름다웠다? 이 피를 닦아줘야 되는 건가? 식칼. 식칼로. 아, 식칼은 이제 소년한테 쥐어주는 건가? 내가 들고 다니면 안 되나? 하고 저 닦아주는 건 어떻게 하는 거지? 별난 옷, 어머니 피투성이. 응?
엄마의 죽은 얼굴은 무척 아름다웠다. 나는 엄마의 얼굴을 닦아주었다. 아, 여기서 이거를, 와, 소년한테 받은 소중한 선물을 이런 데다 쓰라고? 냅킨 버려야 되나? 아, 피 묻은 냅킨이 돼버렸어. 어머니의 죽은 얼굴은 무척이나. 이 인형은 뭐지 그럼? 아, 움직였다. 움직였다. 다음. 숲? 어, 역시 엄마다. 엄마를 어, 어, 다. 무서워서 나는 도망쳤다. 멀고 먼 바다 건너편으로. 모두 잊어버릴 생각이었다. 하지만 돌아가신 엄마의 아름다운 표정을 잊을 수가 없어서 나는 다시 사람을 아, 으, 다. 언제부턴가 나는 죽은 사람의 표정을 보는 곳에 중독되어 버렸다. <laughs> 소녀는 곡괭이를 쥔 채 소녀를 내려다보고 있다. 소녀는 심하게 겁을 먹었다. 이거 어떡하라는 거죠 이번에는? 소녀를 죽이라는 건가? 내가? 무기도 없는데? 음? 어, 아, 이거를 소녀, 소년을 앞으로 밀면 되지 않을까? 안 되나? 어떻게 해야 되죠? 사람을 다시 죽였다 하잖아. 아! 아! 나한텐 전기톱이 있었어. 에이, 우와! 죽은 사람의 표정이고 나발이고 없잖아! <laughs> 그대로 목을 쳐버리는 놈이 어딨어! 이거, 와, 아야 시뻘개진 거 봐. 무서워. 역시 아야도 정상인은 아닌 것 같은데. 열렸다. 기믹 룸의 수수께끼를 푼다. 성공. 들어가자. 우와! 뭔데? 뭔데? 이젠 놀라지도 않아요. 아야도. <laughs> 아야도 어? 초반이었으면은 휙 거렸을 텐데 이제 익숙해. 죽여줘. 어? 어? 누구죠? 빨리 모습을 드러내줬으면. 아, 앞에서 나타나는구나. 뒤에서 나타날 줄 알았네. 죽여달라고? 뭐야 이 소녀는? 사람? 괴로워. 그러니까 죽여줘. 전기톱인데 그걸로도 괜찮아? 싫어 싫어. 나를 죽여줘. 나를 죽여줘. 싫어. 오지마. 죽여달라고. 전기톱 소리가 들렸는데 아, 해버렸네. 싫다면서 했네. 아, 드디어 편해질 수 있어.